안녕하십니까, 코인특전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들 성함 그리고 휴대폰 번호 남겨주시면 현재 무료 카카오톡방과 무료 텔레그램방 이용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과 카카오톡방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야만 가입비를 받고 유료로 전환시켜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동안에는 유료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월 이일날 추천드렸던 라이파이낸스죠. 당일 이제 이백오십 점 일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다음날 삼백삼 원, 고점 삼백삼 원까지 달성을 해주면서 대략적으로 이십일 퍼센트 정도 가량 수익이 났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릴게요. 그러면서 지금 오랜만에 추천드린 코인 아주 가뿐하게 수익 먹었고요. 오늘도 무료 카카오톡방에서는 피르마체인 요놈으로 가뿐하게 좀 수익을 먹었습니다. 이 윗꼬리 부근에서 수익을 먹었고요. 대략적으로 매수가는 백사십육 원 가량 됩니다. 지금 현재는 백사십삼 원이지만은 지금 백오십삼 원까지 고점 찍어주면서 대략적으로 육 퍼센트 가뿐하게 급등 수익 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또 장이 굉장히 좀 약세 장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제는 오월 이일 날은 정말 라이파이낸스 요놈이 갈놈이었기 때문에 추천드렸던 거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이 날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꽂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내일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좀 단타 매매를 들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들 정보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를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